아, 미니로 한다 그러시더니만 갑자기 또 삼 더블유 들어가라 그래갖고 요런 데를 들어왔잖아요. 아, 아주 뭐 사방이 닿네. 그냥 사방이 다. 저 앞에 할 때는 그래도 괜찮더니 여기 딱 들어오니까 뭐 사정 없네 뭐. 아, 그런 데는 들 수 있으면 안 들어오는 게 좋은데. 근데 요런 데 들어오면 또 좋은 게 뭐냐면 이렇게 이렇게 머리 써갖고 하면은 참 재밌어요. 다 끌고 나오려고 했을 필요 없이 그냥 중간에서 내보낼 수 있으면 무조건 내보내는 거예요. 그러면 나갈 수가 있어요. 그 대신에 들어올 때는 꼭 블레이드를 앞으로, 도잔날을 앞으로다가 놓고 들어와야죠. 저 핸들 방향으로다가 들어왔다가는 나갈 때 아주 애먹습니다. 그러니까 아예 아주 블레이드로다가 해서 들어오는 거예요. 도잔날로 해서. 근데 처음엔 저도 뭣도 모르고 들어왔잖아요. 아, 한 두어 번 실수하고 나니까 이제 그때서부터는 아, 나갈 때가 더 중요하구나. 그쪽을 볼 수가 없으니까. 이게 휙 돌아가 가지고 그쪽 방향을 볼 수가 있으면 상관이, 또 나가는 방향을 볼 수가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나가는 방향을 또 볼 수가 없잖아요. 그럴 때는 방법 없어요. 그냥 무조건 돌려서 들어가는 겁니다.
와, 오수 뚜껑을 번쩍 들고 나갔어요. 그게 저, 저거네. 저, 경계석 그 기초 있잖아요. 기초하고 맞물려져 있다가 한꺼번에 다 나가버렸어. 저 오수관 뚜껑을 하나, 여기 앞, 보이지 앞에? 오수관 뚜껑을 하나 훅 잡아당기면서 그 오수관로 속 안에 우, 우, 오수죠, 오수. 오수관로 속 안에 흙이 잔뜩 들어갔어요. 소장님이 지금 혼자서 퍼내고 있는 거야. 아이씨, 그게 오수관로 옆으로다가 그 저 뭐예요, 그 경계석, 경계석 그 기초가 지나간 거예요. 그 땅속에 묻혔으니까 찾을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잡아당겼지. 잡아당겼더니만 씨, 오수관로가 벗겨지면서 그냥 그 안으로 훅, 흙이 그냥 훅 들어가 버려. 아, 저거 또 퍼내고 가야 되나? 흙, 흙이 그렇게 많이는 안 들어가는데. 안 쓰는 건가? 안 쓰는 거랬으면 좋겠구만. 가로등을 했더니 밑에를 파냈더니 저가 흔들흔들흔들해요. 흔들리는 거 보이죠?